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계시록 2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책 계시록은 약 2000년 전에 기록되었으나 계시록이 이루어지기까지는 그 뜻과 실체들을 아는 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. 하여 다 계시록을 가감하였습니다. 하나 오늘날 예수님이 재림하시어 계시록을 이루셨고 그 택하신 사자에게 계시록 전장의 사건을 다 보여주셨습니다. 하여 개신교와 천주교가 이단이라 한 신천지는 이 책의 예언의 참뜻과 그 실체들을 알고 있으며 계시록을 통달합니다. 하면 누가 천국에 들어가고 누가 지옥에 가겠습니까? 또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이겠습니까? 신약 계시록의 예언의 참뜻과 그 실체들까지도 통달하는 신천지가 천국에 들어가고 참 정통입니다. 그 옛날 초림 때 이스라엘 민족이 구약을 통달하는 예수님에게 이단이라며 핍박하고 저주하였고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. 재림 때인 오늘날도 천주교와 개신교가 신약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또 이단이라며 핍박하였습니다. 해서 신천지는 천주교와 개신교에게 누가 정통이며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기 위해 대중 앞에서 공개 성경 시험을 치자고 수차 제의하였으나 아직까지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. 계시록 22장에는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천주교와 개신교는 이 책 계시록을 가감하지 않았습니까? 다 신약 계시록을 가감했습니다. 이 말 사실일진데 천주교와 개신교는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을 것입니다. 사실이 이러함에도 천주교와 개신교는 신약 계시록을 알지 못해도 천국에 들어간다고 교인들에게 거짓말은 참 잘해왔습니다. 그리고 계시록을 통달하는 신천지에게 그 옛날 초림 때 유대교 목자들이 예수님에게 한 것 같이 또 이단이라며 핍박하였습니다. 계시록을 모르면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하시는 신천지에게 배워야 합니다. 신천지에는 신약 계시록의 성취 실상을 다 보고 들어 계시록을 통달하는 약속의 목자가 있어 그 보고 들은 것을 교회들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. 확인해 보십시오.